고려 말의 인물로 문익점이 있다. 그는 문극겸의 7대 손이면서 강성문씨의 시조이기도 하다. 또한 원나라로부터 목화씨를 들여와 이를 대중화한 인물로 유명하다. 지금의 경남 산청에서 태어난 그는 1360년 공민왕 9년에 문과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나가게 된다. 1363년 좌정원으로 서장관이 되어 원나라에 갔다가 돌아오면서 목화씨를 가지고 와 장인 정천익과 함께 재배하는 데 성공한다. 모시 삼베와는 달리 목화로 만든 면직물은 더 부드럽고 따뜻하다. 특히 목화솜으로 솜옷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추위를 막는 데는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런 필요성에 의해 목화는 보급된 지 100년 만에 조선 전체로 퍼져나가게 되고 우리나라 의복 생활에 혁명을 가져온다. 후에 문익점은 조정에 재등용됐으나 공양왕 때 이성계 일파에 의해 추진된 전제개혁에 반대하다가 조준의 탄핵으로 물러나게 된다. 사후 조선 태종 때 강성군에 추증되고 세종 때는 목화 대중화로 백성을 풍요롭게 만들었다고 하여 영의정과 부민 후에 추증된다.
문익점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따뜻한 옷을 입혀주시고 산업혁명을 해주셨던 분이에요. 더 큰 의미는요, 요새 일자리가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려 때나 이 조선 때 다 일자리가 없었어요. 농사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공업이라고 하는 것을 일자리를 만들어서 이게 옷도 만들게 해주고 이렇게 편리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문익점 할아버지여서 이 사회에 우리가 쓸모있는 존재로서 살자 하는 것이 암암리에 우리 DNA 속에 많이 들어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상들에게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문익점이 목화를 대중화하기 전 우리나라에 면직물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닌데요. 삼국시대의 기록과 유물을 통해 당시에도 면직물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하지만 기후가 맞지 않아 대중화되지는 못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것을 극복하고 서민에서 임금에 이르기까지 사계절 옷감으로 대중화하는 데 성공한 것은 문익점의 큰 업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고 하죠. 고향인 경남 산청에서 처음 씨를 뿌렸는데 겨우 한 그루가 살아남게 됩니다. 이것을 3년 동안 길러 대량 재배를 할 수 있게 됐다고 하죠.